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가을 환절기에 우리 어르신들 건강 챙기는 비법과 요즘 핫하다 못해 지구까지 덮칠 기세인 맨발 걷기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가을 어르신 건강 적신호. 환절기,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고 낮에는 덥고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죠. 우리 어르신들 면역력도 약해지고 만성 질환도 있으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이런 날씨 변화에 몸이 적응하느라 힘드실 텐데 혹시 주변에 기침, 재채기, 콧물 줄줄 흐르는 어르신들 계시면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꿀팁 대방출. 첫 번째 꿀팁, 따뜻하게 입으세요. 얇은 옷 여러 겹 껴입는 거 기본 중에 기본. 체온 유지가 짱 중요해요. 특히 아침 저녁 외출 시에는 겉옷 필수. 감기 걸리면 고생하는 거 우리 모두 경험했잖아요. 두 번째 꿀팁, 물 많이 드세요. 물은 만병통치약. 탈수 예방은 물론 몸속 노폐물 배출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하루 여덟 잔 이상 마시는 거 잊지 마세요. 물 마시는 습관 건강의 시작입니다. 세 번째 꿀팁, 규칙적인 식사. 영양 밸런스 맞춰서 밥 잘 챙겨 드셔야 해요. 면역력 높이는 비타민, 미네랄 풍부한 제철 과일, 채소 많이 드시고요. 특히 단백질 잊지 마세요. 닭고기, 생선, 두부 골고루 드셔야 튼튼해집니다. 네 번째 꿀팁, 적절한 운동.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몸을 움직여주세요. 햇볕 쬐면서 비타민 D도 보충하면 금상첨화. 물론 무리한 운동은 금물. 건강에 좋다고 무리하면 오히려 역효과 나는 거 아시죠? 맨발 걷기의 놀라운 효능. 자, 이제 요즘 핫하다는 맨발 걷기에 대해 알아볼까요? 혹시 어르신들 중에 아유 흙 밟는 게 뭔 좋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에요. 맨발 걷기는 생각보다 엄청난 효과가 있답니다. 첫 번째 효과, 혈액순환 개선. 맨발로 땅을 걸으면 발바닥 자극을 통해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붓기도 빠지고 몸이 따뜻해지는 느낌. 어르신들 손발 차가우면 고생하시는데 맨발 걷기가 효자 노릇 제대로 하겠죠? 두 번째 효과, 면역력 강화. 땅에는 우리 몸에 좋은 미네랄 성분이 가득. 맨발로 걸으면 이런 좋은 성분들을 흡수할 수 있대요. 면역력 쑥쑥. 감기 잔병치레 안녕. 세 번째 효과, 스트레스 해소. 흙을 밟는 촉감, 자연의 소리 이런 것들이 우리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대요. 스트레스 받으면 만병의 근원. 맨발 걷기로 스트레스 날려버리고 힐링하세요. 네 번째 효과, 자세 교정. 맨발로 걸으면 발의 감각이 살아나면서 자연스럽게 바른 자세를 유지하게 된대요. 굽은 등, 틀어진 골반 이제 안녕. 맨발 걷기 주의사항. 자, 아무리 좋아도 주의할 점은 있겠죠? 안전한 장소, 흙길, 잔디밭처럼 안전한 곳에서 걸으세요.
유리 조각이나 날카로운 물건 조심. 짧은 시간부터 시작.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짧은 시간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가세요. 깨끗하게 발 씻기. 걷고 나서는 깨끗하게 발을 씻고 보습. 발 건강도 중요해요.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을 환절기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게 맨발 걷기로 활기차게 모두 건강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